소재에서 숙박업을 하고 계신 사업주 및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단법인 대한숙박업중앙회 태안군 지부장 유성곤입니다. 기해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도 건강하시고 하시는 모든 사업이 번창하시고 늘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최근 들어서 태안군뿐만 아니라 관광산업의 침체로 인하여 숙박인 여러분 모두가 많이 어렵습니다. 구정 연휴만 해도 해외를 다녀온 여행객 수가 약 120만 정도로 이는 역대 사상 최대로서 인천공항을 통해 해외로 다녀오신 것으로 통계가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상대적으로 지역 관광산업과 내수경제는 침체되고 힘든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힘을 합하고 지혜를 짜내어 이 어려운 여건을 극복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저희 숙박업 지부에서는 금년도 사업 목표를 첫째도 둘째도 관광산업 활성화에 두고 있으며 이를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생각입니다. 우선 그 첫 번째 일환으로 관광 인프라를 대내외 알리기 위한 종합 포털 사이트를 저희 지부 내에서 구축하고 태안군에 있는 모든 관광 인프라를 대내외 소개하는 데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금년도 3월에 오픈 예정으로 지금 현재 열심히 제작 중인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복지 증진과 각종 민원 해결을 위해 전문 상담 창구를 개설하고 여름철 성수기에는 업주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구인 구직난을 해소해드리고 행정 게시판을 통해 여러분들의 고민거리를 해결해드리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지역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관광 컨텐츠를 개발하고 찾아내어 소개하는 태안의 종합관광 안내 사이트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지부에서는 전문 회계사와 세무사를 영입, 공동 운영함으로써 부가가치세, 종합소득세 등의 세무 업무에서 여러분들의 편의를 도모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국가에서 인정하는 전문가를 고용하여 건축 및 소방, 방재, 위생 등 모든 분야에 있어서 상담해드리고 민원 발생 시 업주 여러분들이 편해서 불이익이 돌아가지 않도록 해결해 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부에서는 농어민들을 위해서는 융자 및 보조 사업을 많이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숙박업을 하고 있는 주민들을 위해서는 어떠한 정부 지원책이 없이 많은 업주 여러분들이 불황에 힘겨운 생활을 하며 사업을 포기하기 직전에 몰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관계 부처와 정부에 건의토록 하겠습니다.
현재 국회에 계류 중인 공유민박법, 즉 공유숙박업법 저지를 위해서도 현재 국민청원을 제안해 놓은 상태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적극 참여하여 공유숙박업법 저지에 동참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접속 방법은 네이버나 다음 등 포털 사이트를 이용하여 청와대 홈페이지에 접속 공유숙박업법을 치신 후 참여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밖에도 많은 현안들이 있습니다만은 그때그때 여러분들의 뜻을 모아 개선해 나가는 데 최선을 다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협회를 믿고 저희 협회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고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협조와 참여가 있어야만이 저희 협회는 또 여러분들의 복리 증진을 위해서 열심히 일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보시게 될 동영상은 2018 회계연도에 있었던 저희 사업 추진의 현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보고 형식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만든 동영상입니다. 여러분들의 이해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단법인 대한숙박업중앙회 태안군지부 2018년 도 업무추진현황입니다. 지난 4월 30일 태안군 소회의실에서 있은 제70회 도민체전 성공개최를 위한 업무협약식 장면이며 이날 협약식에는 사단법인 대한숙박업중앙회 태안군지부, 음식업지부, 상인연합회 등이 참석하였습니다. 지난 5월에는 천리포수목원과 태안군 숙박업지부와의 업무협약을 통해 태안군 숙박업지부 회원업소에 숙박하신 고객에 한하여 33%의 할인 혜택을 주기로 합의하고 6월 1일 자로 시행되고 있으며 업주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지난 7월 초에는 충남방송 오늘의 이슈에 출연 여러가지 현안 문제점들을 짚어보는 계기를 만들고 명품관광도시 태안을 만들기 위해 우리 모두가 서로 협력하고 노력하며 다가올 도민체전을 성공적으로 치르기 위한 손님맞이 준비에 대해서 짚어보고 철저한 준비로 친절하고 깨끗한 이미지, 바가지 없는 착한 가격, 정성으로 손님맞이 준비를 다짐하기도 하였습니다. 9월에 치러진 도민체전을 알리고 성공개최를 홍보하기 위한 현수막 제작을 태안군과 협의하여 40여 곳에 부착하였습니다. 지부 사무실을 보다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하여 대청소와 함께 구가구와 기물들을 폐품 처리하고 새롭게 단장하기도 하였습니다. 지난 7월부터 10월까지 태안군 8개 읍면 소재지의 숙박업소를 지부장과 실장님이 함께 일일이 방문하여 업소 현황 파악과 함께 업주 여러분들과 현안 문제들에 대하여 많은 이야기를 나누기도 하였으며 이 시간을 통해 회원 여러분들과 친목을 다지고 애로사항과 고충을 확인하는 계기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9월 초에는 천리포수목원에 이어 팜카멜라 허브농원과도 업무협약을 맺었으며 북면도 고남면 소재 바람아래 미로공원, 그리고 남면 소재 주라기공원과도 각각 업무협약을 맺고 태안군 숙박업지부 회원업소를 이용하신 고객들에게 20%의 할인 혜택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를 안내하는 종합 할인 안내 포스터와 할인 쿠폰은 회원업소에 이미 배포를 마치고 할인 서비스를 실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서산 태안 지역구의원이신 성일종 의원과의 면담을 통해 관광 활성화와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에 대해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태안군의 관광 활성화를 위하고 홍보하기 위한 종합 홍보 사이트를 만들기 위해 도메인 등록을 마쳤으며 실추되어 있는 태안군의 관광산업을 활성화하고 태안군의 관광 인프라를 좀 더 효율적으로 홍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방안으로 태안을 대표할 수 있는 슈퍼블로그 홈페이지 제작을 실현하기 위해 태안군 부군수님의 주재하에 실과장님들과 함께하고 가능성에 대해 협의하는 자리를 가졌으며 큰 틀에서 이해를 같이하며 서로 협력하기로 하였습니다. 지난 9월 11일에는 도민체전 성공 개최를 위한 결의다짐 대회를 숙박업지부 사무실에서 이사님들과 함께 갖기도 하였으며 이 내용은 태안미래신문에 보도되기도 하였습니다.
우리는 도민체전 성공을 위해
도민체전 성공을 위해
최선을 다한다. 최선을 다한다. 우리는 서로 협력하고 단결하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10일 뉴스인 충남입니다.
오늘도 우리 지역의 소식을 빠르고 심도 깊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태안군 해수욕장이 지난 주말 일제히 개장했습니다. 전국에서 많은 관광객들이 찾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다시 찾고 싶은 태안을 만들기 위해 숙박업소 등에서 어떤 노력이 필요할지 오늘의 이슈에서 점검합니다. 우리 지역의 다양한 이슈들을 점검해보는 오늘의 이슈 시간입니다. 지난 주말 태안군의 28개 해수욕장이 일제히 개장해서 다음 달 18일까지 운영됩니다. 전국의 많은 피서객들이 태안을 찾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다시 오고 싶은 태안을 위해서는 피서객을 맞는 지역 상인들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일부에서 행해지던 바가지 요금이나 지나친 호객행위 근절이 중요한 과제가 될 텐데요. 이와 관련해 대한숙박업중앙회 태안군지부 유성곤 지부장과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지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태안에서 숙박업을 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네, 제가 한 2011년도에 여기 내려왔으니까 이제 한 8년 차 새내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근데 이 태안군은 좀 전국에서도 가장 많은 해수욕장을 보유한 곳인데 그만큼 성수기에는 관광객도 참 많이 찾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해수욕장 개장 기간 중에 방문객 규모가 좀 어느 정도나 될까요?
네, 잘 아시겠지만 서산 홍성과 인접한 동쪽 부분을 제외하면 거의 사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곳입니다.
예.
항포구는 42개, 해수욕장은 30개가 되고요. 해수욕장 주변에 섬은 약 114개 정도 둘러싸이고 있습니다.
예.
매년 해수욕장을 찾는 관광객 수를 보면 한 200만 명 정도가 찾고 있는데요.
예.
전체적으로 태안을 방문하시는 관광객은 1년에 약 1000만 명 정도가 됩니다.
예.
그중에서 해수욕장 개장 시기를 맞춰서 7월, 8월에 약 20%가 집중적으로 찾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관광객들이 다시 태안을 찾게 하기 위해서는 태안군에서 숙박업소를 운영하신 분들의 역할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태안군 지부에서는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십니까?
네, 무엇보다도 한번 찾아오셨던 손님들이 다시 또 찾아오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좋은 이미지와 친절 그리고 바가지요금이 없는 청결하고 쾌적한 환경 조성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네.
네.
이를 위해서 저희 숙박업 지부를 포함 태안군 관계기관과 지속적으로 계도하고 홍보하여 아름다운 태안, 명실상부한 레저 복합도시로서 우뚝 설 수 있는 최고의 명품 관광지로 자리매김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좀 사실 많이 좀 사라졌다고는 하지만 일부에서는 바가지 요금이나 지나친 호객행위로 좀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경우가 좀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을 하시고 좀 어떤 개선 대책들이 있으신지 궁금한데요.
네, 맞습니다. 태안군에서도 관광 수용 태세 개선을 위해 다방면으로 노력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선 저희 숙박업 지부 외에도 외식업 지부, 상인회 등을 중심으로 체계적인 교육을 매년 하고 있고, 군에서도 그 수용태세 진단을 위해 통해서 개선해야 할 부분들을 지속적으로 점검하고 관광학교 및 관광의식 개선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번에 해수욕장 개장과 9월 달에 있을 도민체전을 앞두고 저희 숙박업 지부, 외식업 지부, 상인회, 군청 등이 업무 협약을 통해 바가지 요금 근절 및 친절하고 위생적인 손님맞이 태세를 갖추어 관광 태안의 위상을 제고하고 이번 기회를 통해 안 좋았던 이미지를 개선하는 계기를 마련하기 위해서 상호 협력하고 노력해 나가고 있습니다.
예.
예.
네, 또 무엇보다도 안전이 중요할 텐데요. 안전 불감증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철저한 점검이 필요해 보입니다. 안전한 여름철을 위한 대책이 있을까요?
네, 우선 저희 태안군에는 해수욕장이 많은 만큼 대규모 인력이 투입됩니다. 해수욕장 개장 기간 중 하루 340명이 28개 해수욕장에 나눠서 배치됩니다.
예.
네.
군 공무원과 경찰, 해경, 119 구조대 등 여러 기관이 협력하고 안전요원 140여 명을 추가로 배치하여 안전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앞으로 이 숙박업 중앙회 태안군 지부의 활동 계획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죠.
예. 모든 업소의 복리 증진을 위하고 나아가 관광 활성화를 통한 많은 관광객들이 저희 지역 태안을 찾는 데 기여하기 위하여 다각도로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예.
우선 그 첫 번째 사업의 일환으로 태안군의 모든 숙박업소의 현황을 가장 알기 쉽고 접근하기 쉽도록 하기 위한 온라인 네트워크를 추진하려고 합니다.
예.
네.
전국 어디에서나 원하는 지역, 저희 해수욕장 또는 휴양시설 주변의 숙박업 시설들에 대해 자세한 정보를 접근하기 쉽고 편리하게 들여다볼 수 있도록 하여 전 국민과 모든 기업 또는 회사로 하여금 사계절 혹은 여름 휴양소를 선정하는데 편리한 도구 역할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저희 태안군 숙박업 지부에 구축해서 활용할 계획이고요.
예. 예.
네.
이는 바로 지금 현재 인터넷 포털 사이트들의 비싼 광고료를 내야만 하던 문제점들로부터 해방시키는 계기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예.
네, 말씀하신 것처럼 관계기관과의 협업과 함께 관광자원 활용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십니까?
네, 그 일환의 하나로 지난 5월 달에 이미 그 천리포 수목원과 저희 태안군 숙박업지부와의 업무 협약을 통해 협회 등록된 업소를 이용한 손님들이 하나여 기존 수목원 입장료 9,000원에서 6,000원에 입장할 수 있도록 하고,
네.
예.
반대로 수목원을 관람한 고객에 한하여 회원 업소에 숙박을 원하실 경우에는 10%의 할인 혜택을 주기로 합의하고
네.
예.
지난 6월 1일자로 이미 시행하고 있으며 각 업소로부터 아주 매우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예.
협회에서는 앞으로도 아름다운 관광도시 태안을 알리기 위하여 주요 관광시설에 대하여 적극적인 홍보를 해나가는 동시에 주변 관광시설, 즉 예를 들자면은 버드랜드라든가 주라기공원, 해마다 열리고 있는 안면도 튤립 축제
네.
예.
등과 같은 관광시설의 관계자들과 협의를 통해 태안을 찾으시는 모든 관광객 여러분들께서 적극 홍보하여 쉽게 접할 수 있도록 하는 안내자이자 관광 가이드 역할을 할 생각입니다.
예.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숙박업 종사자분들 그리고 주민 여러분께 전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대한숙박업중앙회에서는 현재 정부와 다각도로 의견을 조율을 통해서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공유민박업법, 청소년보호법 개정 등을 추진하고 있으며 숙박업주 여러분 그리고 종사자 여러분 어떠한 경우든 여러분들께서 잘 몰라서 불이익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중간 메신저로서의 역할을 최선을 다해 나갈 것입니다.
예. 예.
저희 숙박업 지부를 믿고 많이 응원해 주시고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태안을 사랑하시고 방문해 주시는 관광객 여러분, 저희 숙박업 지부에서는 지속적인 행정지도와 협력을 통해 친절한 업주, 청결하고 깨끗한 업소, 바가지 요금이 없는 착한 업소를 만들어 가는데 최선을 다해 노력할 것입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 태안군 해수욕장의 불법 영업 근절을 위한 대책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대한숙박업중앙회 태안군지부 유성곤 지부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